구미에서 처음 보는 독특한 구조의 미니투룸 구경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구미를 사랑하고 구미에 사는 gusasa 입니다. 준공 후 십 년 정도 된 깨끗한 건물로 현관 입구에 주방, 베란다, 욕실이 배치된 독특한 구조. 외 조명 교체된 채광 좋은 구미 미투 최대 사이즈의 거실. 삼 구 가스렌지가 설치된 관리 잘된 주방. 채광 좋은 분리형 베란다. 층고가 높은 관리 잘된 욕실. 이제 방으로 들어가 봅니다. 도배, 조명 교체된 채광 좋은 안방. 보증금 삼백, 월세, 관리비 포함 월 삼십만 원. 구미에서 본적없는 구조의 관리 잘된 대형 일 점 오 룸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구미가 당긴다. 구미에 사는 사람들.